맛있어? 이거 남다.
많이 있죠? 먹어봐.
맛 좋아?
어, 먹어봐.
음, 이거는, 음,
근데 언니, 이런 건 덜 익어.
음, 음,
이런 건 놔둔대. 선별은 따자.
음. 장갑 따야 되지 않을까, 꺼로왕?
괜찮아, 딴 다음에 씻으면 돼. 여러분, 음. 복숭아의 계절 돌아왔습니다.
너 얼굴이나 복숭아 하나다. 얼굴이 색깔 비슷하다. 또, 음.
맛있어. 맛있어.
쳐?
다 안 익었네.
후숙시켜야 되지 않을까? 쟤 왜 저러니?
<laughs>
쟤 왜 저러니? 멍게 거는데? 어디 해보시.
음.
자.
복숭아의 계절이 왔어. 그 인터넷에서 보니까 이제 복숭아가 첫 핵 복숭아가 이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 나무가 조생종이거든요. 이 나무만 좀 빨라, 이 나무만.
음.
그래갖고 지금 이 나무에 복숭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찍어주세요. 보이십니까?
예.
이게 복숭아 농사 이게 잘 되진 않았어요.
신기하죠? 이런, 이 정도면 잘 된 거지, 야.
이 꿀, 아니, 꿀벌의 가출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복숭아가 생각보다 많이 달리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저가를 그렇게 손이 많이 가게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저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어요.
그치, 이 정도면 훌륭해. 내년에 더 잘해보자.
그래서 이제 복숭아를 딸 건데,
난 이게 신기하다, 안경아. 이런, 이런 게.
<coughs> 아, 가히.
이렇게 달려있는 애 있잖아, 왜.
원래 이런 아이들을 따야 되는데, 적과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땁니다. 또 노람죠, 또 노람.
응, 여기가 놀게. 잘한다! 잘한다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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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응.
아.
꺼롭다, 이게 꺼러. 추격자. 자, 우리 해보자. 좀 터졌지, 열과?
아니요, 이거는 약간 그 쓸리거나 이제 벌레들이 쪼은 것 같아.
쓸련? 음, 알아, 이런.
음. 이렇게 딸 겁니다.
음, 따봐. 먹지 말고. 아이고. 어이구, 웃드나, 테리. 야, 이거 좀 잘 아상해네, 좀 따라. 저기다가 바, 부딪히면은 복숭아 뭐 하지 않겠나.
몇 개 안 딸 거.
뭔 소리야, 이게 똑바로 따.
이게 원래 이런 녀석도 적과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제 눈을 피해서 살아남은 녀석이에요. 이게 이렇게 약간 벌레 쏜 녀석들이지, 이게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근데 저희, 저는 이런 거 보이는 대로 다 땄는데,
야, 걔도 훌륭하다. 응. 야, 그, 저 장갑하고 그, 저기 뭐하고 좀 빼던.
알았다.
좀 제대로 해봐라, 좀.
에,
그 먹는 게 정신팔령이네. 그, 제대로 안 할래.
아, 맛있으니까 그렇지. 언니도 책 복숭아 좀 해봐라. 어떤, 그래서 이제 좀 어린 녀석들은 놔두고.
웬만한 건 따. 이제 다음 주 비 많이 온다면서 이런 거 다 따, 이런 거.
아니야. 아니야, 그건 어렸어.
야, 먹을 거 없다.
어리면 맛 없단 말이야.
후숙 시켜 먹어. 이 정도면 따. 저 아래 저 아까 일단 큰 놈이 왕이네.
아니야, 후숙 안 돼.
다 나머지 딴다 이제. 두 번 이렇게 하지 마라. 말 고르면 들어. 그 정도는 따.
아니라니까. 에이, 진짜 이 예쁜 애들이.
그, 이, 화면에서 봤을 때 다 익었어. 그거 막 손 막 문지르지 말고.
이 묶고.
<laughs> 이런 녀석이 적과를 해야 되는데.
그것도 따.
아니야.
큰놈이 따, 일단 또 따. 너 승질나면 따. 나 이제 약해볼 거라.
아니야. 약하면 되지.
안 돼, 그러니까 따, 빨리. 이런 거 따. 따, 이게 후숙해야 돼.
아니라니까 이거 맛 없다니까.
왜냐면 지금 비 오잖아. 열과 터지고.
나 매달려 계신 아이들은 뭐냐?
다음 주에 딸 거면은 저쪽에 아이들은 아직 안 됐잖아. 저 아까 아래 거 있지.
에이,
그런 애들만 내도 나면 다 따. 봐, 봐. 똑같네. 다 따야 되는 게 맞지. 이게 금방 이게, 이게 백도인데 좀 말랑이야.
백도.
그래가지고 금방 못 해본다니까. 제대로 해라.
이 엉덩이 같지, 엉덩이. 언니 엉덩이.
응. 늙은 엉덩이 같다. 늙은 엉덩이.
늙은 엉덩이라니. 애기 엉덩이 같지 않냐?
늙은 엉덩이 아니라 늙은 엉덩이.
나 엉덩이? 언니 나 엉덩이 본 적 있어?
음. 있겠지 뭐.
야, 이거는 괜히 떴다.
괜찮다. 이게 익은 거야. 이, 이 자, 엄청 애가 엄청 많이 달리는데 원래 좀 쉬어가야 돼. 난 그런 애가 신기하다. 그런데 어떻게 열리지? 이파리도 없네. 이게 복숭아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이파리가 몇 개 필요해? 다른 거 뭐 오이나 이런 것들은 열 개 필요되는 거. 이건 그냥 더 많이 필요한 거 아닐까?
스무 개인가 거기 필요하다는데?
그치? 이건 잎이 짝 이게 날씬하니까.
이건 안에가. 아이고 너 나복숭아 개새끼야!
개새끼 맞다마는 사과가 <laughs> 사과.
이거 약간
음.
썩었다. 버리자.
썩어보라.
응, 버려야 돼.
음. 아깝다.
어쩔 수 없지. 이게 조금 썩어가지고 한데 이게 이렇게 하늘 향해 치솟은 녀석들을 적, 보통 적과를 하면서 없애거든요.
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바로 바른 모양으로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된다는 거 이렇게.
음, 음, 음.
이게 엉덩이를 하늘로 솟구치면 안 되고.
왜냐면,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제 벌레가 쏘거나 그러면 거기 빗물 들어가서 막 썩고 또 보기도 안 좋고 하니까.
희한하다. 이런 게 빗물 들어가는데 여기 구멍에다가.
<laughs> 여긴 고막이 막혔잖아. 그러니까 이게 벌레가 쏘면 쏘면은 거기 이제 조금 생채기가 나거나 이러면 빗물이 잘 들어가잖아.
아, 쏘면. 음. 복숭아 딸 때는 이게 살짝 돌려서 따.
음. 원래는 뭐 전정가위로 따시는데 모르겠습니다.
전정이 어쩐다.
이게 그러니까 전정가위로 이런 데를 자르는 거지.
야, 겨우도 한번 복숭아 지켜. 못 꾸겠네, 야이네, 지금.
그냥 야! 둘 다 쳐 죽어!
복숭아 따다 왜 지랄이야? 이런 표정인데.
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도 매, 매달려 있었는데 이 녀석도
응. 응, 응, 응. 음.
이렇게 된 거지.
아깝다.
복숭아가
그거 밑에 건 놔둬야 되는 거야? 다 놔, 다, 다 봐.
이건 놔둘까?
응.
웬일이니?
합리적인 사람이라. 이 정도면 훌륭해.
이 녀석.
응. 이거 저기 이번 주에 따려고 지난주에 약을 안 했거든요.
아 진짜?
음.
어, 어 이쪽 괜찮다. 이쪽 이쪽에서 앵글 잡아줘.
음. <laughs>
아, 또 괜찮지?
응, 괜찮네.
응. 역시 이거 제가 적과한 겁니다. 오지다 진짜.
하여튼. <laughs>
욕했지.
하여간 그거밖에 안 했다.
이거는 안, 뭐? 그것밖에 안 된다고?
응. 아니, 그거밖에 안 했다고.
이건 안 딸 거고.
응. 야, 너 그 헌, 뭘로 저기 막, 목 긁지 말라 가렵나.
응.
보시면 용,
괜찮다. 우리 먹을 거 충분히 나오겠다.
용띠 복숭아 좋아하십니까?
응? 복숭아 좋아해.
없어서 못 먹지.
응. 참외 제일 좋아하고.
복숭아 응.
응. 잠깐만, 복, 복숭아 따와. 복숭아 땅에 내 밥 먹게.
어디선가 등장한 우리 빅마우스.
태연아, 따라. 그 바구니 갖고 와. 너 바로 내려가는 거 아니지? 너 큰 키를 이용해서 저 높은 데 거 따 되구나.
그래서 지금 복숭아를 따.
자, 어떤 따는지 골라주라.
복숭아를 딸 땐 되거나 열과 성을 다해야 돼.
태연아, 장갑 낀 채로 따. 너랑 가려우니까.
자, 되거나 봐봐. 복숭아를 따기 전에는 복숭아를 딱 하면서 교신을 해. 이제 내가 이제 너를 딸 테니 얌전히 나의 손에 따 따다오 딱 해가지고 복숭아 딱 잡고 되거나 이 집중해 집중.
뭔 소리야.
표정 써왔다. 이렇게 돌리면 돼.
버텨, 버텨. 응.
자, 해봐. 이거 해봐. 이렇게 잡고 돌려.
야, 여기 건 다 웬만하면 다 따야 돼. 그냥 또 그냥 풀어.
응, 되기네 되거나 여기 건 다 따야 될 것 같아.
다?
응, 거기 그쪽에 건 따라. 이게 바구니 색깔이 언니 좀 하얀 물개 현민이 따야 되는 것 같아.
응, 백도야 얘는.
응. 응.
과수원에서는 큰 키가 좀 필요합니다.
예?
큰 키가 필요해.
응, 나도 한 백칠십만큼만 컸으면 좋겠어.
이거, 아, 이건 안 될 거야, 아니.
응, 기지. 응, 그런 거 남기고. 잘하네.
응, 그거 따고, 이거 따고, 이거 두 개 따고.
대건이도 아는 거 삼다.
이렇게 따면 돼.
응.
요건 좀 내둘까? 어리다.
응, 어린 건 놔두고. 그거 어리냐?
어, 어린 것 같은데? 그거는 놔두라. 그쪽에 거 따.
높은 데 건 대건이 따라라는 것도 낮은 거 따라. 옷이나 낮은 게.
없어, 나중에.
응.
어, 이게, 이거 어린 것 같으냐?
요런 건 괜찮은 거야. 근데 요거만. 그건 좀 어리고. 응.
이거 따라고?
어, 괜찮아?
아니, 세 개 그냥 다. 어, 다음 주에 따자. 한꺼번에 다 따면 아쉬워. 자, 그래서 요렇게 돌려서 이것도 따버려. 이게 모양이 이래가지고 남겨봤자.
괜찮아, 먹어.
이거는
어차피 우리 먹을 건데.
이 녀석도 따.
내가 잘 따좀 자. 근데 바구니를 낭이네 해야 돼.
살살 가.
바구니를 밑에 낭하라 되나? 힘들지 않으냐?
내 키가 안다. 이 복숭아 나무를 몰라.
저 높이 건 어떻게 딸 거냐?
복숭아 나무를 이거 누가 이렇게 크게 키웠습니까?
다 낙해 아래로 다 굴림시켜야 되는데. 이건 열과 터진 거다 또.
물 들어가니 물 들어가.
먹을 수 있으면 먹고. 음,
이렇게. 이게 맛이 개고 또 밍밍해.
음, 아깝다.
언니 이거 봐.
음, 음, 그치, 괜찮아.
걔도 컸어. 우리는 팔 거 아니니까 저거 할 때 이렇게 모양 쌌댄 다 따지 말까?
웬만하면 따는데, 하다 보면 또 나오잖아, 그런 게.
이런 녀석들도 병충해 원래 예방을 한다고 했는데 그 되게 많아.
음. 야, 뭐 옷에 막 경우도 많아. 음. 우리가 한계가 있지, 이게. 겨울에, 봄에 그 보르도액을 한번 더 하려고 그랬는데 시기를 놓쳤어요.
음.
이게 잎이, 잎이 나기 전이 아니고 꽃눈이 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한번 놓쳤더니만.
음. 제멋대로 제멋대로.
그래서 올, 이제 올해는 다, 더 잘해봐야지. 엥? 어, 좀 높은 건 대고한테 따다녀야겠다.
아, 힘들어. 엄마는 나를 십 센티미터 더 크게 나지.
나 앞에서 진짜 주름 잡고 있네. 땅콩아 또 살아야 되는데. 에?
자, 그럼 여러분, 아, 예쁘다. 복숭아 처리 해봤습니다. 복숭아 많이 사서 드세요.
이거보다 농사 짓으라는.
저는 먹 사서 안 먹고 그냥 제 거 먹을 겁니다. 부럽죠? 부럽죠? 부럽죠?
얼른 끊어야겠다.
안녕, 안녕, 안녕.
자, 여러분 장마 건강하게 나세요.
여러분 장마 조심하세요. 비에 폭우에 떠내려가지 않게.
이건 바삭코트 안 해줬습니까?
네, 안 해줬습니다.
내년에는 바삭코트 여기 좀 해봐요.
해줄 겁니다.
음.
시기를 놓쳤어요.
그리고 올 가을부터 오줌액비 우리가 열심히 모으고 있는 일주일에 두 통씩은 나오는 것 같아.
요즘에 아, 쟤.
그 이십, 이십 리터지 그거 두 통씩.
음, 말통, 말통.
음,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.
고, 저기 고물상 갖고 가면 오백 원씩 준대요, 말통.
음.
자, 여러분 그럼 안녕!
뿅!
뿅!